이름이 뭐예요? 전 이강우.
이유진이요.
둘이 그래 앉아있으니까 진짜 잘 어울린다, 맞지?
네 눈에는 내가 예뻐?
니는 내 여신이다.
아저씨랑 결혼할 거야.
뭐?
아유.
엄마 어디가?
엄만 나한테 이렇게 냉정한 이유가 뭐야?
자고 나면 오빠를 의심할 것 같아.
아, 씨, 미치겠네.
오빠 저 여자친구 아니에요?
꺼지라고!
왜 왔어?
뭐가?
갑자기 왜 왔냐고.
잘 지내. 나도 잘 지낼 거야.